얼마 전 내가 아는 그 지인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약물 오남용으로 갔습니다. 저기 저 세상 갔어요. 그 사람은 그 뭐 정신적 이 장애가 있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정신과에서 처방받은 수면제를 그 먹었다. 그러면은 잠이 좀 안 와도 그 한 봉에 들어있는 그 약효가 아침까지 가게끔 그렇게 처방이 되는 거거든요, 보통. 뭐 몇 시간 내에 잠이 안 오고 잠이 깨도 그 약효가 아침까지 그 갈 수 있도록 처방이 됐기 때문에 그거를 환자가 믿고 잠이 좀 안 오더라도 그 약물의 효과를 믿고 다시 잠을 청하고 이제 이렇게 해서 아침까지 가야 되는데, 그 사람은 지적장애가 있다 보니까 잠이 좀 안 오면은 그냥 한 봉 더 털어 더 먹고 뭐 이런 식이에요, 말하자면은. 그러다 보니까 아마 그 약물 오남용으로 이제 사망한 것 같은데, 음, 그, 그게 뭐, 그걸 지금 왜 얘기하냐면은, 저도 먹는 약이 그 많아요. 당뇨와 관련된 것만 그 세 가지의 알약이 있고, 하여튼 그래서 좀 걱정입니다, 제가.